아테라 자이 브랜드 들어보셨나요? 검단신도시 7월 아파트 분양 소식 알려드려요. 요즘 상위 건설사들이 협력하여 아파트를 분양하는 컨소시엄 분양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 이러한 방식은 위험 부담을 낮추고 브랜드 선호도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건설사들에게 매우 중요한 전략이 되고 있답니다. 두 개 이상의 건설사가 함께 아파트를 짓기 때문에 각 건설사의 노하우가 합쳐져서 더 좋은 품질의 아파트를 제공할 수 있어요. 예비 수요자들인 우리에게는 건설사 상황에 따른 돌발 변수 등의 위험 부담을 줄이면서도 선호하는 브랜드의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죠. 이번에 GS건설과 금호건설이 손잡고 인천 서구 검단 신도시에 아파트를 분양할 예정이에요. 이 아파트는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5층까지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709가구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에요. 다양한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어요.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신설역인 검단호수공원역이 단지 인근에 공사 중이며 2025년 하반기 개통 예정입니다. 인천 주요 지역 및 서울 도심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. 또 검단 드림로, 국지도 98호선, 인천 대곡동 불로지구 연결도로, 금곡동 대곡동 도로 등 다양한 광역도로망이 공사 중이라 앞으로 교통 여건은 더욱 좋아질 거예요. 특히 인천 대곡동 불로지구 연결도로와 국지도 98호선이 완공되면 김포항 강로와 일산대교까지 한 번에 도달할 수 있기에 서울 주요 도심까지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거라고 해요. 생활 인프라도 다양하게 갖춰질 예정이에요. 수변형 상업특화거리인 커넬 콤플렉스와 중심상업지구가 단지에서 가까운 거리에 계획돼 있고 인근의 불로지구, 풍무지구, 마전지구 등 이미 조성된 택지지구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또 검단 신도시 랜드마크인 유공원이 인근에 위치하며 약 3만 평 규모의 문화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라 숲세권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. 단지 맞은편으로 초등학교와 유치원 예정 부지가 자리 잡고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도 갖추게 돼요. 검단 아테라자이의 청약은 인천 및 수도권 거주자 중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1년 이상 경과하고 면적지역별 예치기준 금액을 충족하면 1순위 자격이 주어지며 유주택자와 세대원도 청약할 수 있어요. 입주는 2027년 2월 예정이에요. 검단 아테라자이 분양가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분양가 상한제로 평당 2천만원 미만으로 분양가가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아파트 분양에 관심 있으시면 관심고객 등록해서 모델하우스 오픈 때 방문해보세요. 합리적인 분양가로 나오게 되면 청약에서 완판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모집 공고일 전에 청약 자격과 금액을 충족시켜 놓으시는 점 잊지 마세요.